네, 안녕하세요. 브레인텍 강사 이승우입니다. 이걸 예전부터 했어야 되는데 제가 생각을 못했어요. 지금 해외에 계신 분들 중에 제 거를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해외 거주자들 분들끼리 이제 일단 어느 나라에 있는지 모르니까 그분들 제가 단톡방 하나 만들어 둘 테니까 일단은 모이세요. 일단은 모이시고, 지금 제 거 보고 계시는 분들이 일본, 미국, 또 독일, 그다음에 필리핀에 있나 모르겠네. 중국 계시고 태국 계시고, 그 외에도 조금 계실 거예요. 그리고 앞으로 외국 가실 분들, 주재원이나 아니면은 아예 이민을 가시거나, 아니면은 거기서 또 몇 년을 살다가 오실 건가 이런 것들, 이런 분들에 대해서 일단은 한번 모이세요. 이게 아직 홍보가 안 돼가지고 얼마나 모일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방 안에만 들어와 계시고요. 대화명은 쓰시는데 일단 좀 지역을 같이 써주셨으면 좋겠어요. 만약에 일본이면 일본 어디, 미국이면 미국 어디 이렇게 써놓으셔야 <laughs> 되고, 나이는 상관없고, 여러 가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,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이제 미국에 가려고 그러는데 지금까지 어떻게 좀 키우고 가는 거야. 이제 나이대에 맞춰서. 그러면은, 요때는 어떻게 영어를 주변에서 하고 있냐, 한인 엄마들이. 그런 것들. 그 다음에 지금 바로 가려고 했는데, 자기네 애들은 어떻게 한국말을 했냐, 같이 노출을 해줬냐, 아니면은 24개월까지 한국말만 쓰게 하고 그 다음에 그걸 배우게 했냐, 거기는 외국어를 어떻게 하고 있냐, 제2외국어를 몇 살 때 하고 학교 교육은 어떻게 하고 있냐, 그런 것들 얘기해 볼 수도 있는 거지. 그러니까는 일단은 바로는 <laughs> 사람이 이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주기적으로 계속 홍보를 할 거예요. 그 방을. 그래서 그 해외 거주자분들은 거기서 이제 따라하고, 이게 각 나라 사람들마다 다 있을 거니까, 그거는 이제 사람이 좀 모일 때까지 하고 뭐 그냥 각각 이제 대화할 때 뭐 나라별로 하셔도 되니까 일단 좀 방이 시끌시끌 해야 되니까. 그리고 요즘 도는 이런 찌라시들 내용들, 그러니까 한국에서 도는 그 외국에 대한 찌라시 내용들이 거기서 맞는지 안 맞는지 그쪽 나라 살고 계신 분들은 알 거 아니야. 그런 것들. 자, 그래서 일단은 제 거 강의 들으시는 분들 중에 외국에 사시는 분들, 그분들은 그쪽 단톡방 오시고, 앞으로 갈 예정이신 분들도 일단은 통합방이긴 한데 그쪽으로 좀 오시기 바래요. 어디 있냐면은 더보기란 눌러서 그 제 거 단톡방 목록 쭉 있죠? 거기다 제가 하나를 더 추가를 해놓을 거예요. 그래서 그쪽으로 오시면 돼요. 자, 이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